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설하유튜브의 설하입니다. 자, 오늘 디지몬마스터즈 컨텐츠 하게 됩니다. 오늘 디지몬마스터즈 컨텐츠인데요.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영상 올리고 나서 조회수는 뭐 그닥 괜찮게 나왔어요. 뭐 요즘 흉흉할 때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서 일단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이 이제 디지몬마스터즈 관련된 이제 영상, 마스테몬이죠. 예, 마스테몬 관련된 영상 이제 만들기, 조그레스 퀘스트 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에 대해서 편을 만들어서 단편으로 올렸는데 이번 거는 정식 리뷰로 찾아봤습니다. 여러분들 마스테몬 정식 리뷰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 이제 리뷰하기 앞서서 저랑 여러분들의 스펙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스펙이라도 여러분들과 저는 많이 다르다는 얘기예요. 같은 스펙을 가져도 저는 딜을 더 낼 수도 없고 덜 낼 수도 없어요. 플레이를 거의 한 손으로 하고요. 한 손으로 하는 데에 대해서 이유는 예전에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예, 제가 팔에 약간 문제가 있어서 관절 쪽에, 고관절 쪽에 문제가 있어서 이제 오른팔에 거의 의존을 하고 이제 왼팔은 그냥 거들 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좀 거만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요게 좀 제가 문제가 있어서 한 팔로만 게임을 하다 보니까 많이 더뎌요. 네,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마스테몬 이제 진화하기 전에 필요한 디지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릴 거고, 왼쪽 밑에 무지개떡을 다시 소환한 이유는 최근 들어 아직도 인신공격 또는 누군가에 대한 저격글 같은 것들이 이제 가끔씩 많이 확성기로 올라와서 싸우고 막 난장판이에요. 그래서 가려놓은 겁니다. 여러분들의 프라이드도 있고 또 아이디에 대한 초상권 비슷하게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나오면 안 되는 이유가 그때는 그나마 좀 괜찮아서 갑작스럽게 녹화를 했기 때문에 그랬던 거여서 노출이 된 거에 대해서 불만 있으신 분들은 정말로 다시 한번 사과드리고요. 죄송합니다. 진심을 담아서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숙여서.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그때는 너무 갑작스러웠어요. 제가 마스테몬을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을 거야. 난 저게 템이 교환이 안 될 줄 알았어요, 처음에는. 근데 뭐 돼가지고 잘, 됐네요. 우선 가트몬 계열의 오리지널 가트몬 계열의 플루트몬이 하나 필요하고요. 엔제르몬 쪽으로 진화하고 오파니몬으로 진화해도 마스테몬으로 진화되는지는 확인을 안 해봤지만 될 것 같아 보여요. 옛날이랑 좀 다르니까. 그 다음에 블랙 가트몬 쪽에 이제 미네르바 쪽으로 진화하는 녀석이 있습니다. 현재 보이는 건 4단이고요. 스펙은 여러분들과 분명히 다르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제가 쓰던 여러분들이 쓰던 달라요. 사람이 다르고 계정이 달라서 다른 겁니다. 네.
실이 좀 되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수준과 스펙으로 보여드릴 수가 없다는 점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실을 뺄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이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마스테몬 지금 뚫려 있고요. 네, 지금 레이디 데블몬 쪽으로 돼 있을 때만 마스테몬이 가능합니다. 궁채로 지나면 마스테몬은 합체를 할 수가 없어요. 네. 레이디 데블몬 쪽에 블랙 가트몬, 그 다음에 오리지널 쪽에 엔제루몬, 가트몬 계열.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4단이고 어차피 컨텐츠용이기 때문에 5단이 아닌 거에 대해서 <laughs> 불편하게 되게 생각하시고, 네, 5단이 아닌 점에 대해서 찌푸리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컨텐츠용이기 때문에 3단이든 5단이든 뭐 6단이든 7단, 8단, 9단, 10단이 뭐 개소리고요. 어쨌든 예, 그건 소용이 없어요. 어차피 써봤자 그게 그거예요. 네, 그냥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용이기 때문에, 네, 설명이 좀 길지만 이걸 안 설명하면 또 프레 불평문화들이 나한테 그냥 득달같이 달려들어가지고 그냥 막, 난리치기 때문에 설명을 해야 됩니다. 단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컨텐츠는 여러분들한테 그냥 보여드리는 용이라는 것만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우선 이쪽은 104고 엔제루몬입니다. 엔제루몬은 이렇게 생긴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네. 옛날에 디지몬입니다. 옛날 형식의 아날로그 아직 디지몬인데 그런 거 치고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 복부시긴 하지만, 네. 마스테몬 쪽으로는 얘 쪽으로만 합체가 지금 가능한 상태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레벨 차이 때문에 안 되거든요. 레벨이 제일 작은 쪽한테 힘을 몰아주는 쌍수 시스템이 있어요. 마스테몬 요런 식으로 합체가 됩니다. 요게 마스테몬이고요. 천천히 돌렸습니다. 화면을 최대한. 예. 생각보다 마스테몬은 퀄리티가 굉장히 괜찮게 나왔어요. 가까이서 보면 살짝 해상도가 깨지는 게 있는데 제 생각에는 되게 오래전에 이미 다 돼 있었는데 출시를 조금 늦게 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픽 퀄리티나 이런 걸 보면은 듀크몬이나 이런 애들에 비하면 되게 떨어지긴 해요. 깨지는 부분도 많이 보이고, 제 개인적인 견해로. 광택스나 이런 것도 네, 군데군데 살짝만 있고 HD 쪽인 것 같아요. FHD, 그러니까 4K는 아닌 거죠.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성형 조그 최초로 이제 디마에 소개되는 디지몬이고, 여성형 디지몬은 사실 얼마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지만 네다섯 마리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제 기준에서 아는 거는. 일단 얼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약간 좀 가까이 하면 깨져요. 그래픽을 아무리 최상으로 해도 이건 깨지더라고요. 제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 컴퓨터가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그리고 얘는 이제 설명드릴 거예요. 네.
자, 스펙은 제 기준에서는 한 요정도 나옵니다. 등급은 SS고요. 소속 불명이기 때문에 패밀리는 UK로 칩니다. UK 칩이 지금 떡상했고요. 근거리에서 강력한 위력을 발휘하는 타입입니다. SA. 이거는 쉽게 얘기하면은 힘캐입니다. 힘캐예요. 민캐도 아니고 그 다음에 지능캐도 아니고 그냥 힘캐예요. 힘캐. 힘캐인데 민캐에 가까운 힘캐이긴 해요. 공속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왜냐면 저는 초대기기도 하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하면 많이 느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일단 초대기라 민캐인 것 같아요. 기본 공속이 일단은 1.8입니다. 2가 넘지 않으면 생각보다 빠른 거거든요. 힘캐 치고는. 대부분 힘캐들이 2초를 넘겨버립니다. 네, 1.8초이기 때문에 저걸 받지 않아도 생각보다 빠르다는 겁니다. 단일타가 주로 공격이 들어가고요. 네, 연타가 있습니다. 평타는 1번, 2번 나눠져 있고 그거는 랜덤으로 임의적으로 둘 중에 하나가 나가는 겁니다. 확률적으로 계속 하나가 나갈 수도 있고, 기본 체력은 지금 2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한 달 동안인가 두 달 동안 약 프로모션으로도 프로모션인가? 프로모션 때문에 2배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요건 나중에 제가 따로 밑에다 댓글로 달아서 고정을 시켜놓은 다음에 2배가 빠진 다음에 스펙을 적어드릴 거예요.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기 때문에 그것은 거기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의 기본 1스가 Dark Despair, 상대방의 이제 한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 이제 디지코어를 박살내면서 삭제를 시키는 겁니다. delete를 시키는 건데 원래 delete랑은 다른 개념이에요. 이건 부숴서 삭제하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디지몬에게는 심장이 코어가 있습니다. 디지코어라는 게 심장인데 그걸 부숴버리는 겁니다. 그걸 부수면 데이터를 구축하는 것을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사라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조차도 못하게 하는 최고의 기술이 all delete예요. 그냥 다 삭제. 부술 필요도 없어. 그냥 쓰레기통에 넣고 삭제 버튼 누른 거랑 똑같은 겁니다. 네. 이거는 속성이 암속성입니다, 여러분들. 자연속성이 원래 빛속성인데 스킬은 암속성이고 암속성으로도 쳐집니다. 또 심지어 소모가 246, 스킬은 지금 1렙 정도 찍어져 있고 강화가 다 있지 않습니다. 강화 수치 미적용에 스킬 강화도 안 돼 있는 상태고 8930, 원래 데미지가 2배가 빠지면 제가 봤을 땐 4000 조금? 나 3000 마지노선 맨 마지막에 3900이나 뭐 이 정도 될 것 같고, 재사용시간 4초. 예. 이스가 카오스 디그레이드. 지금 스킬 강화는 안 돼 있습니다. 분명히 노강인데 스킬 그거는 돼 있습니다. 강화 효과는 받아져 있습니다. 포인트를 찍는 거. 32,130입니다. 데미지가. 속성은 빛속성이고 빛속성으로 바뀝니다. 소모가 565. 재사용 시간이 10초. 두 팔의 에너지를 융합시켜서 게이트를 만들고 적을 다른 차원으로 매장시키는 기술입니다. 차원으로 보내서 매장시키는 기술 중에 이제 홀리 엔젤몬의 천국의 문이 있는데 그거랑 비슷한 개념일 수도 있는데 좀 다를 것 같아요, 이거는.
일단은 Dimension 그거랑 비슷할 수도 있어요. 근데 또 이것도 다르다고 그러고 잘 모르겠네요. 제 설명에 있어서는 그래 보이는데 일단 다른 걸로. 네. 일단 이거는 쉽게 얘기하면 Dead or Alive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루체몬이 쓰는 빛과 어둠의 게이트를 만들어서 상대방 가둔 다음에 거기서 무수한 공격을 하지 않습니까? 그거의 다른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이해가 됩니다. 이건 그냥 보내버리는 거야, 딴 데로. 추방하는 거죠. 데미지가 어마어마합니다. 이스부터 벌써 32,000이에요. 알각 X랑 약간 비등비등한 수준이에요. 두 배라서. 두 배 아니면 안 될 거예요, 아마 갭이. 그 다음에 삼스 홀리 디자이어. 레벨 10 돼 있고요. 소모가 960, 속성은 빛속성, 자연속성 그대로 들어가고요. 피로스캔 4포인트고 나머지 애들은 안 읽어드렸습니다. 피로포인트. 삼스가 제일 압권이기 때문에 공격력이 47,138이고 나머지 뒤에 스킬은 알아서 합산하시면 됩니다. 이건 뭐 수학 못하시는 분 없을 거예요. 금방 금방 되기 때문에. 재사용 시간이 17초. 오른팔에서 나오는 빛으로 이제 화살 사악한 자를 토벌하는 기술입니다. 이게 쉽게 얘기하면은 코바디스랑 약간 비슷한 동작으로 내려 찍는 스킬인데 활을 그냥 내려 찍어요. 스포를 좀 해드리자면은 이게 데미지가 47,000인데 두 배를 빠지고 나면 얼마 안 될 것 같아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지금 단일 개체고 심지어 이 기술들은 범위형 기술이 없어요. 얘는 단일 개체로 칩니다. 예, 단일형 기술들을 쓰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광범위형 스킬이 없어요. 이제 거두절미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한 속성이 강철 속성이 약하고 언노운이랑 데이터 속성한테도 좀 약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노속성이랑 바이러스한테는 되게 강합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한번. 일단 움직임 모션 보여드릴게요. 이게 움직임 기본 모션입니다. 요게 이렇게 움직이더라고요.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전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게 팔을 흐느적거리면서 이렇게 나는지 모르겠어요. 좀 신경 좀 써주지. 이거는 잘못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아니 무슨 해파리나 오징어도 아니고 왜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laughs> 이건 진짜 마음에 안 들어요. 전 움직임 모션은. 네. 평타 한번 보겠습니다. 평타가 요게 제가 알기로는 1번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평타 모션은. 그 다음에 요 채찍 같은 검을 만들어서 후려치는 게 2번인 걸로 알고 있어요. 어느 게 1번, 2번인지 잘 모르겠는데 주로 자주 나가는 스킬이 1번일 가능성이 높아요. 다리로 두 번 치는 기술. 이런 식으로. 화면에 다 제대로 안 담겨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때립니다.
모션은 이렇게 딱 두 가지입니다. 평타가 2연타가 있고 하나는 단타입니다. 채찍으로 치는 게 단타, 2연타, 발로 두 번 때리는 거. 그 다음에 1스가 여러분들이 아까 보여드렸던 카오스 이거 디그레이드랑 다르게 요거는 다크 디스페이. 좀 헷갈렸네요. 이거 다크 디스페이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찌그러뜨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빵 하고. 그리고 이게 원래 사운드가 없어요, 여러분들. 미세하게 바람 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제가 끈 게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찌그러뜨려서 없애는 게 1스입니다. 쿨 타임 생각보다 짧아요. 4초고요. 오메가보다 1초 많아요. 그 다음에 2스가 요게 다크 디그레이드, 카오스 디그레이드. 오늘 오랜만에 이거 하니까 헷갈리네. 스킬 3개인데 카오스 디그레이드. 이런 식으로 바람으로 무슨 빛과 어둠의 바람으로 그냥 치는데 추방됐대요. 일단 그냥 죽었대요. 전 잘 모르겠어요 이거. 이런 식으로 때립니다. 디지몬 말 이거 안 뜨게 다음부터는 없애야겠다. 방해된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해되셨나요? 이렇게 칩니다. 쿨 타임 생각보다 2스부터 깁니다. 10초예요. 전 한 6초나 8초 정도 원했었는데 생각보다 기네요. 그 다음에 3스가 홀리 디자이어. 이런 식으로 코바디스 내려 찍는 거랑 동작 비슷하다고 말씀드렸죠? 네. 그냥 화살 같은 거나 창 같은 거 만들어서 내려 찍는 느낌이고, 4번 스킬 이거는 그겁니다. 버프예요. 메모리 스킬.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킬이 되게 심플해요. 뭐 없어요. 큰 동작도 별로 없고 그렇게까지. 소리도 그냥 저녁 화려하지도 않아요. 그렇게까지 심플합니다. 그냥 기존에 너무 화려함에 치장되어 있는 디지몬들이랑 좀 다른다는 느낌 너무 많이 들고, 지난번에 나왔던 이제 발키리몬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도 좀 드는 게, 걔도 스킬 딱 하나 빼면 화려한 거 없거든요. 소리도 별거고. 근데 구현은 잘 돼 있어요. 네, 되게 사운드를 조금만 신경을 써줬으면 좋지 않았나 싶어요. 너무 타격감이 없는 게 <laughs> 느껴지거든요. 제 기준에서는 스킬들이 타격감이 정말 없어요. 딜은 개 좋은데 단일기라. 요게 지금 마스테몬입니다, 여러분들. 1스 다크 디스페어, 2스 카오스 디그레이드, 3스 홀리 디자이어. 1스가 암속성, 2스, 3스가 빛속성입니다. 자연속성, 빛속성이고 백신입니다. 심지어 1스 안 찍었어요. 포인트 귀찮아서. 1스 잘 안 쓰거든요. 암속성이라. 2스, 3스에다 몰아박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일기가 있는 애들은 보통 마지막 스킬하고 두 번째 스킬에 많이, 많이 꽂는 게 강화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마스테몬 소개해드렸고요. 간단하게 여러분들 칩은 UK 칩 끼셔야지 되고 나머지 다른 칩들은 이게 적용이 안 돼요. 네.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이런 거 적용이 안 됩니다. 메탈 파이어, 네이처 스피릿, 뭐 백신 마스터즈 이런 거, 바이러스 버스터즈 이거 안 됩니다. 하나도 안 돼요 지금. 네, 따로 UK를 얻으셔가지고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미네르가 생각보다 그리고 키가 커요. 700m급입니다. 요렇게 합체가 되고, 저거 특유의 오라는 양손에서 약간의 색깔이 나오고 날개에서 눈결정 같은 게 떨어집니다. 검은 쪽 날개에서 검은색, 흰색에서는 흰색 날개. 그래서 흰결정이 떨어집니다. 디자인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약간 좀 더 신경 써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네. 여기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 별로다, 뭐 괜찮다 하시는 것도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친절하게, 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서 설명 같은 거 너무 많이 하고 쓸데없는 말을 너무 많이 주저리 했는데, 제가 얼마 만에 리뷰를 하는지 몰라요. 너무 오래돼서 잘 기억도 안 해요. 몇 달 만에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많이 어색하고요. 한동안 디마 왜 안 했어요? 왜 뭐지? 다른 게임 해요. 막 디마 좀 작작해라. 어떤 분이 들어와서 막 이런 말도 남기셨는데, 더 디마를 몇 달 동안 안 했는데 디마를 이제 방송에 켰는데 나보고 작작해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 평소에 방송 잘 안 보시던 분이 그냥 나한테 악감정 있는데 저격하러 들어왔다가 이제 쫓겨나셨거든요. 네, 그분에 대해서는 딱히 <laughs> 말씀은 더 안 드릴게요. 그런 분이 있었어요. 자, 마스테몬이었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예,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 가급적이면, 네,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요. 마스크 그 오브제 시장하는 거 아시죠? 네, 본인 딱 날짜에 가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유바.